작명, 개명의 기반이 되는 이론은 사주명리학입니다. 태어난 연월일시를 사주로 전환하여 분석하면 기운의 분포를 통해 기운의 강약을 알 수 있으며 자기를 기쁘게 하는 기운과 힘들게 하는 기운을 찾을 수 있습니다. 좋은 이름은 자기를 기쁘게 하는 기운이 많이 함유된 이름입니다. 예쁜 이름, 이쁜 이름, 특인한 이름, 추천하는 이름, 한글 이름 등도 좋지만 자기를 기쁘게 하는 이름보다 좋은 이름은 없습니다. 사주를 분석하는 방법이나 자기를 기쁘게 하는 기운을 찾는 방법이 다양하므로 작명, 개명할 때는 사주명리학을 전공한 박사나 사주명리학을 교수를 찾아야 실수하지 않습니다. 인천 철학관 원장은 대학원 대학교 박사과정에서 사주명리학을 전공하였고 운의 흐름을 연구한 논문으로 미래예측학 박사학위를 받았으며 대학교에서 사주명리학을 강의하고 사주명리학을 연구하여 논문으로 발표합니다. 인천 철학관에서 작명, 개명하면 이름뿐만 아니라 평생 동안 활용할 수 있는 정보도 같이 제공합니다. 일. 좋은 이름 다섯 개를 만들어드립니다. 이. 선천적인 성품의 특성을 알려드립니다. 삼. 운의 흐름을 찾아드립니다. 사. 길한 방향, 색, 숫자를 알려드립니다. 오. 성명장을 만들어드립니다. 재생 버튼 이름 다섯 개를 추천합니다. 사주풀이 결과를 바탕으로 자기를 기쁘게 하는 기운이 가장 많이 함유될 수 있으면서 음양오행의 순환이나 한자의 뜻, 획수 등을 고려하여 작명, 개명합니다. 재생 버튼 선천적인 성품의 특성을 알려드립니다. 타고난 성품의 특성을 알면 소질이나 적성을 찾을 수 있고 진로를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며 어린 시절에는 맞춤식 케어를 할 수 있고 성장하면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어 좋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재생 버튼 운의 흐름을 알려드립니다. 똑같은 일을 해도 잘 될 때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운때를 알면 나아갈 때와 물러설 때를 알 수 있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고 힘든 시기를 알기 때문에 필요한 시기에 도와줄 수 있습니다. 좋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재생 버튼 길한 방향, 색, 숫자를 알려드립니다. 연월일시의 시간뿐만 아니라 소리, 방향, 색, 숫자 등도 음양오행의 기운으로 구분했기 때문에 도움이 되는 방향, 색, 숫자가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필요할 때 활용하면 좋습니다. 재생 버튼 성명장을 만들어드립니다. 위에서 제공한 정보를 필요할 때 활용할 수 있도록 성명장을 만들어드립니다. 인천 철학관 원장은 대학원 박사과정에서 사주명리학을 전공하였고 운의 흐름을 연구한 논문으로 미래예측학 박사학위를 받았으며 대학교에서 사주명리학을 강의하며 사주명리학을 연구하여 논문으로 발표합니다.